당회장님 주일설교와
함께하는 말씀 프로젝트.
할렐루야, 마음과 목사입니다. 추석 명절이 다가오고 있는데요. 평안하신지요? 이 코로나 시대에 더욱 우리의 내면을 점검하고자 우리 신앙회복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개인의 신앙 회복을 위해서 당회장님 설교와 함께하는 말씀 프로젝트 진행 중입니다. 오늘 또 우리 교육자님들이 준비한 영상을 함께 하시면서 당회장님 설교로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 명절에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 할렐루야. 이제 영상 보시겠습니다.
할렐루야, 관악 5교구 이유선 전도사입니다. 첫 번째 난이도 별 2개 문제입니다. 이번 주일 말씀의 제목은 무엇일까요? 1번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. 2번 섬길 자를 택하라. 3번 주님의 손이 짧으냐. 4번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받는다.
할렐루야. 두 번째 난이도 별 3개 문제입니다. 이번 주일 본문 말씀은 어디일까요? 1번 민수기 11장 21절에서 23절, 2번 여호수아 24장 14절에서 16절, 3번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14절, 4번 신명기 6장 1절에서 7절.
세 번째 난이도 별 3개 문제입니다. 주일 말씀 세 가지 본문 대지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? 1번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, 2번 모세의 탄식, 3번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, 그리고 마지막 4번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.
네 번째 난이도 별 3개 문제입니다. 첫 번째 대지에 나오는 참고 본문 잠언 4장 23절에 따르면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으로부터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? 1번 마음, 2번 믿음, 3번 사랑, 4번 소망.
다섯 번째 난이도 별 3개 문제입니다. 주일 말씀 두 번째 대지에 나오는 참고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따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? 1번 믿음, 2번 승리, 3번 복, 4번 감사입니다.
마지막 난이도 별 4개 문제입니다. 주의 깊게 문제를 풀어주세요. 주일 말씀 마지막 대지에 말씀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한 설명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? 1. 거룩함의 그릇을 준비해야 한다. 2. 우리의 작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해서는 안 된다. 3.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야 한다. 4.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한다. 마지막 대지에 말씀하신 것이 아닌 것은? 힌트. 하나는 두 번째 대지에 대한 설명입니다. 그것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
어떻게 문제 잘 푸셨습니까? 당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믿음의 사람과 일하십니다. 그 찾으시는 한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직 기도와 말씀에 기적이 일어납니다. 정답을 댓글에 남겨주십시오. 댓글을 적어주신 정답자 안에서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도 부탁을 드립니다. 할렐루야.